아, 나 저기 퓨처파이트 때문에 좀 물어보려고.
네.
내가 너한테 물어보잖아.
아,
그러면 네가 대답해 주잖아.
아 그거를 그거 올렸어?
어, 그런 거를 진짜 하여튼간에 해가지고서 올렸었어.
<laughs>
내가 캐릭터가 지금 이제 제일 센 거 레벨 70짜리 3개가 있어.
네. 네.
그 하나는 그, 레벨 3, 3가 아니라 티어 3에서 70짜리 하나, 티어 2짜리 70짜리 하나, 그 다음에 그냥 강 70짜리 하나.
네. 네네.
근데 이거 세 개의 공통점은 내가 티어를 올린 거가 아니라 그 7주년 이제 선물 받아가지고서 전부 다 티어 2 되고 티어 3 되고 레벨 70 된 거거든.
네네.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온전히 키운 캐릭터는 없는 거지. 그냥 선물로 jump up 된 거지.
네네.
근데 키울 줄 몰라. 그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거 일단 첫 번째는 그 티어는 없는데 레벨 70짜리 스파이더 그웬이 있어.
네.
별 그 빨간 거 6개까지는 다 만들어 놨거든.
네.
근데 얘를 티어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네.
보통
걔 티어 2로 뭐 안 적혀 있어요?
안 적혀 있다니까? 그때 봤잖아. 그리고 이거 이제 나는 모르니까 그리고 보통 보면은 여기 뭐 누르면은 영웅 퀘스트 이렇게 되어 있잖아.
네.
하물며 그것도 없어. 그냥 잠재력 초월 해가지고서 잠재력 초월 완료 이렇게 되어 있거든.
네. 어, 그 캐릭터 한번 누르시면 그 좌측에 뭐 정보 뜨고 뭐 뜨고 막 iOS 뜨고 막 쭈룩 그 화면 있잖아요.
어, 어, 음, 음.
그 제일 우측 하단에 뭐라고 표시돼 있어요, 형님?
어, 잠깐만요. 잠재력 초월 완료.
그거 누르면 뭐라고 떠요?
안 눌러져? 안 눌러져.
그러면 그 잠재력 초월 완료 다음 뭐 옆에 또 뭐 안 써 있어요?
<laughs> 안 떠 있어. 그냥 그러면은 그냥 레벨 70에서 끝나는 건지 이제
아니 그럴 리는 없는데.
그렇지. 이거 무조건 티어 3까지 넘어가게 되어 있지.
그렇죠. 넘어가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다 넘어가게끔은 돼 있죠.
또 하나가 캡틴 아메리카가 티어 2의 레벨 70이야.
네. 네.
얘는 티어 3를 어떻게 만들어야 돼? 무조건 돈 주고 사야 되는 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재료 다 그 얻어야 돼요. 미션 해가지고 돈 주고 사면야 뭐 문제되는 거 하나도 없지.
아니, 그러면은 이게 에픽 퀘스트나 뭐가 이렇게 밑에 떠야 되잖아.
네.
어, 안 떠.
이거는 그냥 그 정보 그게 보면 쭈쭈쭉 해가지고서 제일 밑에 장비 강화만 뜨거든. 아, 돌아버리겠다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내가 영상을 뽑으려면은 그 제일 센 캐릭터 3개가 레벨이 뭐 티어 3에 레벨 70에 영웅 장비, 스킬, 타입, 아티팩트, 특수 장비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네.
이런 거 전부 다 이제 만렙을 찍어야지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서 영상을 뽑아낼 수 있잖아.
네.
근데 이거 세 개가 딱 멈춰지니까 영상을 뽑아내지를 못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게 뭐냐면은 보통 레벨 60까지가 한계점이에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레벨 60 다음이 이제 70 올리면서 티어가 되는 거거든요. 티어 2?
어, 어, 어,
근데 형은 레벨 70에 티어가 아무것도 안 돼 있다는 게 제가 일단 첫 번째로 이해가 안 가는 거고,
어, 어,
보통은 티어 2가 60에서 이제 최대 레벨 경험치 올리는 게 이제 60에서 이제 또 그 뭐야 생체권이라고 해가지고 그 해당 그 캐릭터 생체권이라고 있어요.
음, 음,
그걸로 해서 이제 레벨을 올려서 70을 만들고 잠재력 개방하고 그런 다음에 모든 장비와 이런 거를 필살기랑 이런 거를 전부 다 만렙 찍고 그래야지 이제 레벨 3 조건부가 되거든요.
음,
근데 형님은 티어 2가 표시된 게 없는데 레벨 70이래.
스파이더 그웬 레벨 70.
스파이더맨 그 사진
어, 스파이더 그웬, 어, 어,
그 형 애들 갖고 있는 목록 보시면 애들 조그맣게 무슨 액자 마냥 뭐 영정사진 마냥 애들 따다다닥 있잖아요.
어, 어, 어.
그거에 그거로 보시면은 스파이더맨 좌측 상단부에 그 2라고 적혀 있지 않아요? 로마 숫자로?
아니야, 아니야, 안 적혀있어, 안 적혀있어. 아무, 거기에 이 자랑 안 하는 거 별표 자실 있잖아.
네.
그, 원자력, 저기, 그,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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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그것만 나와요? 스피드, 파워 뭐 이런 것만? 어,
그리고 별은 그 여섯 개인데, 그거는 이제, 그, 뭐지, 뭐, 그, 진급인지 계급인지 뭐, 그거 해서 다 빨간색으로 만들어져 있어.
아, 그러니까 이게 퓨처파이트 영상을 뽑아야 되는데 지금 뽑을 게 없어.
예, 예.
그래도 퓨처파이트도 그렇고 그냥 내 입장에서는 매일 올라가야 되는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
걔네, 네, 네,
만약에 안 되면은 퓨처파이트 이제 이게 4월달, 5월달 계속 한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4월달, 5월달에 했던 거가 총싸움이 아니잖아, 이거는. 그러면은 이게 하루에 하나씩 월요일부터 금요일 가던가 아니면 토요일, 일요일 날 이렇게 해서 내보내야 되는데 지금 하는 거가 너 그때 그 나한테 가르쳐 줬던 거 그 옆에 레벨 1짜리 있잖아.
네,
그 내가 그 캐릭터 생성 안 한 거 그것만 계속 눌러가지고서 새로 캐릭터만 지금 늘어나고 있거든.
네,
뭔 소용 있어, 그게. 그냥 저기 뭐냐, 레벨 60까지 키우는 거, 그 무슨, 저기 레벨 60까지 올리는 거 잠깐만. 내가 이거 보면서 얘기해야지. 차원의 임무 눌러가지고 전투, 차원의 임무에서 그 전투 준비해가지고서 클리어 티켓 해가지고서 하면은 그냥 10개씩 짝짝짝 넘어가잖아.
네, 네네네,
그렇게 해가지고서 한 10번, 20번 하면 레벨 60 찍으니까 그거 뭐 보여줄 건 아니잖아, 그거를.
네네네네, 네네.
그거를 보여줄 건가? 하여튼간에, 그러니까 뭐, 내용이 없어, 내용이. 그래가지고 지금 막혀있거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스파이더맨이 지금 티어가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스파이더맨은 티어 3, 아니, 스파이더맨은, 그러니까 스파이더맨 하나 있고, 스파이더 그웬이 있어.
캡틴 아메리카. 네.
여자 캐릭터.
예, 예, 여자애.
여자의 걔는 이제 티어가 아니야. 그냥 레벨 70이야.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는 걔도 70이 됐는데, 티어 2야. 그냥 그, 저기, 진급하는 거 7주년 선물로 그냥 60에서 70으로 바로 넘어가지.
아니, 걔네들이 선물 주는 거는 그냥 거기서 끝인 거지, 선물 받았다 해서 뭐가 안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형, 그엔으로 들어가시면 우측 하단에 잠재력 강화 완료라고 뜬다고요?
그러면은, 어, 잠깐만. 잠재력 초월 완료. 그래서 더 이상 눌러지지가 않아. 돌아버리겠어.
형이 티어로, 2로 만들고 싶은 애가 캡틴 아메리카예요, 그엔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캡틴 아메리카는 티어 2인데 티어 3로 올려야 되는 거고, 스파이더 그웬은 지금 티어가 아예 없으니까 얘가 티어 1이 되든 티어 2가 되든 티어 3가 되든 뭐 티어로 올라가야지 뭘 좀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예, 예, 예. 아, 티어 1이라는 거는 없어요, 등급에. 바로 티어 2로 가요.
아, 그래?
그러면은 일단 티어 2로 넘어가야 되는 건데, 걔 뭐, 그러면 필살기랑 이런 거 다 하셨어요?
필살기 지금 영웅 장비 레벨 25. 그 다음에 그 저기 뭐지? 우루 다 끼고, 스킬도 레벨 6 다 배우고, 타입은 이거는 안 했고, ISO 8 이것도 뭐 허접하지만 갖다가 껴넣고, 아티팩트도 몰라서 뭔지 모르지만 이것도 껴놨고, 특수장비 이것도 궁극의 오벨리스크인가?
예, 예.
이것도 별 6개짜리 갖다 껴놨고, 유니폼도 몰라가지고서 그냥 유니폼도 샀어. 그 수정이가 그거 가지고서 해가지고, 어,
그러면은 그엔 잠시만요. 제가 그엔을 한번 봐볼게요. 이게 전부 다 티어로 넘어가진 않아요.
어. 아, 티어로 안 넘어가는 캐릭터가 있다라는 거야?
예, 티어 2로 안 넘어가는 캐릭터 있고 티어 3는 티어 3로 또 안 되는 캐릭터가 있어요.
아,
근데 지금 형 그 스파이더맨은 티어 3까지 될 거예요.
어, 어. 그건 되어 있으니까, 어.
근데 스파이더 그애는 그 쉽게 설명드리면 만화 영화 만화책에서도 부록식으로 해서 부록식으로 해가지고 만든 애이기 때문에 그렇게 영향력이 없어요.
음, 음,
내용상에서도.
음,
그래가지고 아마 그렇게 뜰 거예요. 형 말씀대로 위에 그 애들 해당 표시 있잖아요.
음, 음,
스피드나 뭐 파워나 녹색, 파란색 뭐 그렇게 해가지고 그것만 떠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아,
그 애의 한계점은 거기까지라는 거지.
아, 그러면 그 애는 티어가 안 된다라는 거네?
예, 왜냐면은 형이 전부 다 해놓으신 거거든요, 지금.
그러면, 어, 어, 어.
장비 25까지가 저도 알기로 만렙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형이 다 해놓으신 건데 그냥 완료로 뜨고 뭐 버튼 없고 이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형 일단은 걔는 거기까지인 거예요.
아, 그러면은 내가 잘못 생각, 아, 그러면 스파이더 그웬이 레벨, 처음서부터 태생이 레벨 70까지만 되는 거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태생이 거기까지, 예.
그러면은 하나는 이해가 됐어. 오케이.
그러면 캡틴 아메리카.
이제 캡틴 아메리카가 티어 2인데 얘를 티어 3로 만들어야 되거든?
예, 예.
내 생각에 얘는 티어 3의 태생이 티어 3까지는 갈 것 같은데,
어, 아, 가요.
그러면은 내가 뭐를 아는 거지?
걔도 일단 똑같이는 다 올려놓으신 거예요, 만렙으로?
아, 잠깐만. 정보 강화니까 장비 강화가 뜨네? 아, 장비 강화가 22, 21, 22, 25가 아닌데?
그거 장비 강화 다 하시고요. 그 우측 하단에는 뭐라 떠요, 버튼이?
아, 우측 하단에 잠깐만요. 볼게요.
네.
캡틴, 아, 장비 강화가 뜨네. 그냥 하단에.
그러면은 그거를 다 완성을 해놔야 우측 버튼이 다른 걸로 뭐 하라고 이렇게 뜰 거예요.
아, 하하.
예, 그러면은 이제 티어 3로 하려면은 똑같이 에픽 퀘스트나 필요 그 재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구하는 거부터가 이제 어렵죠.
아, 오,
예, 엄청나게 어려워요. 짜증나요, 하다가.
아. 그러면은 그거 하나인데 물어볼게. 자, 티어 2 이 캐릭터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캡틴 아메리카 레벨 70에 티어 2 이거를 티어 3로 올리는 거가 나온 건지
네. 네.
내 캐릭터 받은 거 중에 잠시만요. 티어 3 레벨 40짜리가 있어. 센트리라고.
아, 센트리.
어, 그거는 그 누르면 에픽 퀘스트가 뜨거든.
아,
그게 빠른 거죠. 어느 게 더 빨라?
시간면으로요?
어, 어, 어.
캡틴 아메리카가 훨씬 빠르죠. 몇십 배 빠르죠.
아, 몇십 배야?
예. 근데 그거 자체도 오래 걸리는데 비교를 하자면 몇십 배 빨라요.
아,
센트리는 캐릭터 자체가 우주 최강에다가 그냥 걔는 뭐 지구 박살나도 안 와요.
어,
쉽게 <laughs> 말씀드리면.
아,
걔한테는 별일 아니거든. 걔는 헛기침해도 행성 하나 날아가는 애라.
아,
알바 아니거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완전 진짜 마블의 그냥 최강 중에 최강 캐릭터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인데 걔는 레벨 오른 거 하나부터가 엄청나게 빡세실 거예요.
아,
아마 센트리 지금 들어가시면 장비랑 그 해당 레벨 경험치까지의 그 필살기랑은 레벨업이 될 거예요.
어, 어.
그걸로 아마 싸워보시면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얘는 티어 3의 레벨 고작 40인데 어떻게 티어 2 만렙 찍은 애가 죽지? 이럴 거예요.
아, 진짜?
예.
아, 그 정도야?
예.
몰랐네.
센트리는 티어가 아니어도 세요.
센트리 얘는 티어 3야. 그냥 난 한 적이 없는데 얘도 물론 캐릭터 선물 받은 건가 뽑은 걸 거야. 근데 티어 3에 3거든.
예.
아,
그거 엄청 힘들어요. 그거 자체가. 예를 들어서 닥터 스트레인지 있잖아요.
어, 어.
형 아마 있을 수 있어요. 닥터 스트레인지.
어디 처박혀 있는 것 같던데? 잠깐만요, 볼게요.
캐릭터 본 거 같은데.
걔 같은 경우에는 어 걔는 무조건 에픽 퀘스트로 재료 받아서 다 만렙 찍어놓고 그런 다음에 티어 만들고 이래야 되거든요.
어, 어,
그래서 돈 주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센트리 자체가 마블 게임 자체에서 뒤늦게 캐릭터를 만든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이 마블 조금 안다는 애들은 화가 나는 거지. 센트리를 씨알 내놨으면 진작에 내놨으면 누가 닥터 스트레인지 키우냐 이거야.
아,
<laughs> 그래가지고 센트리는 초월적인 존재라
아, 여기 있네.
그런 거죠.
티어 2네. 티어 2 레벨 30에 되어 있네.
걔 무조건 에픽 퀘스트고 뭐고 막.
아, 얘도?
예. 근데 그런데도 닥터 스트레인지 키운 게 훨씬 빨라요.
얘는 티어, 아, 그렇구나.
예. 빡세도 걔 키운 게 훨 빨라요.
아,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이제 좀 이해가 가네. 여러분.
센트리를 지금 상황에서 레벨 40에 만렙, 지금 40에 맞는 만렙을 찍으시던지,
어,
이양 시간 들이실 거면, 그리고 언젠가는 돈 들이실 것 같다 하면 그냥 센트리 하시는 게 나아요.
어. 그냥 속 편하게.
예. 그리고 캡틴도 나쁘지 않은데 걔가 생명력이 자체가 엄청 세요.
어, 어, 어.
그냥 그 약물 주사 처맞아 도핑 주사 받아가지고 그 지랄 된 거거든요, 얘가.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제 식대로 표현.
아, 네네.
형 도핑 받아서 씨야 근육 한 20kg 불렸다 쳐. 내가 앞에서 씨야 망치 조그만 거 손망치 들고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아. 망치 씨야 맞으면 안 아프나? 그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걸 바로 박살나지. 그러니까 걔보다는 토르가 훨씬 세다는 거 예를 들어서.
음.
이왕 힘센 거 할 거면은 또 헐크도 있고.
아니, 네가 그 얘기해서 <laughs> 네가 말한 그 캐릭터들 있지.
네.
그거는 티어 2 레벨 60까지 만들어놨고, 토르도 티어 2 레벨 60 됐고, 헐크도 <laughs> 티어 2 60 레벨 됐고, 그리고 걔들도 그 영웅 장비, 뭐, 하여튼간에 영웅 장비, 그 우루, 스킬, 그 다음에 ISO, artifact, 특수 장비, 유니폼은 안 샀다만, 뭐 해가지고 일단 대충 맞춰는 놨거든.
네. 네네.
어, 혹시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이왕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나중에 쓰실 거라면 캐릭터들을 잘 선별을 처음에 하시는 게 좋은 거죠.
어. 그러면은 일단 스파이더맨 티어 3 레벨 70짜리 요거는 더 이상 뭐 키울 거가 없으니까 뭐 안에 우루나 뭐 요런 것들만 그거 뭐 좋은 거 나왔을 때 갈아 끼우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센트리를 만약에 돈 들여서 키울 거면 센트리를 키우는 게 낫다.
아, 100, 100, 10,000% 나요, 10,000%.
아, 아니, 그거를 이제 나는 모르잖아.
10,000%. 네.
나는 모르는데 이제 아수라랑 얘기하면서 알게 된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아니, 형, 솔직히 인간 씨야 약국 맞은 새끼랑 신적인 존재랑 맞짱 다이다이트는 누가 이길 것 같아.
아 그러면은 이제 거기까지는 됐어. 두 개 캐릭터는 됐어.
네.
근데 이제 세 번째 캐릭터 세 개 가지고서 싸우잖아. 어차피 내가 세 개 가지고서 이제 영상을 뽑으니까 그러면은 티어 2에 지금 뭐야 얘 아이언맨 아이언맨 있고 그다음에 헐크 있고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 있거든.
네네. 네. 네. 네.
누가 나?
아이언맨 있고, 캡틴 아메리카 있고,
헐크.
헐크. 아. 캡틴 아메리카는 솔렙이라 빠지고,
어. 어.
이제 주먹이냐 장비빨이냐인데, 머리냐 주먹이냐 이거거든.
아, 그래?
아, 머리와 주먹.
아, 그 차이야?
그죠. 토니 스타크는 대가리 좋아서 돈 많이 벌어서 겉에 그 슈트 껴입는 거고, 헐크는 그냥 머리는 나쁜데 힘이 세니까 위통 벗고 다니는 거잖아.
아, 그리고, 음, 음,
그냥 그 차이인 거지.
음,
그러니까 힘으로 치면 어쩔 수 없어요. 헐크가 짱인데 이 기술로 해서 피해량 입히거나 이런 거는 또 아이언맨을 무시 못 하거든요.
음, 어,
근데 이 차이는 있어. 유니폼을 사입히면 그만큼의 능력치가 다 틀리잖아요.
어, 어.
근데 그게 월등하게 높아지는 거는 아이언맨이고
아, 아이언맨?
유니폼으로 해서.
아니, 아, 나 유니폼은 벌써 이거는 사서 입혀놨거든.
그리고 필살기로 만렙 찍어 놓으면 헐크가 세요.
그, 수정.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얘를, 아니, 그러면은 아이언맨 레벨 70을 올리려면은 지금 잠재력 강화 이거 떠 있는데 이 밑에 있는 걸 이거를 풀어가지고 해야 되는 모양이네.
잠재력 강화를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형님?
어, 눌렀어요. 아, 뭐가 나오네.
그 뭐라 떠요?
아, 그러네. 잠재력 레벨 1에서 레벨 2 해가지고서는 뭐 이상한 것들 잔뜩 있는데?
예, 그러면 거기에 창에 글귀에 적힌 거를 다 완료를 하고 한 번 더 눌러야 돼요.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강화를 하고 싶어도 못하게끔 락 걸어놨기 때문에 뭐가 부족하다 그렇게 글로 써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해야죠.
아,
근데 형님 하시기에는 아이언맨이 조금 속편하시긴 하겠다. 왜냐면 헐크가 움직임 자체가 좀 둔해요.
음.
걸어다니고 이런 게, 뛰고 이런 게 좀 느려. 아이언맨은 뭐 공중 떠다니니까 조금 더 빠른 느낌이니까. 그리고 기술 면에서도 사람들 보기에는 훨씬 더 화려하고.
그렇지. 영상미는 뭐 레이저 쏘고 막 뭐 이렇게 미사일 날아가고 하면은 영상으로 보여지는 건 그게 훨씬 나으니까.
예, 예, 예. 네네, 그죠, 그죠. 그리고 아이언맨 유니폼에 따라서 기술 필살기가 다 틀려져요. 이거는 뭐 다른 캐릭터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어,
그 인기가 제일 많은 게 그 토니 스타크 그 결혼한 여자 있어요.
어, 어,
갑자기 이름 생각나요. 걔가 아이언맨, 그러니까 아이언맨 여자 버전이거든요, 실질적으로.
어.
그 필살기 버튼 하나 누르면 둘이 나와가지고 공중에서 돌아 360도 돌면서 적 파괴하는 그런 기술들도 나오고.
아, 진짜?
예, 예, 다양해요. 유니폼에 따라서 화려한 미는 영상미는 아이언맨이죠. 헐크는 뭐 기술 뭐 바뀌어봤자 뭐 헬기 던졌다, 탱크 던졌다, 그냥 뭘 던져 계속해 그냥.
아, 나 몰랐네. 벌써 이거 슈트 사가지고서. 아, 씨, 그랬구나.
네, 그렇게 되는 거죠, 형님.
이거 저기 해가지고서 지금 유니폼 3090인가? 그거 사가지고서 지금 레벨, 그 저기 뭐야, 레벨이라고 거기 뭐, 하여튼 공격력, 방어력 10, 원래 기본이 15%인데 19%까지 두 번 올렸거든.
어. 근데 저도 다른 캐릭터들 유니폼 이거 사고 저거 사고 하다가 그냥 뭐 일단 사놓은 거 다시 쓸 일은 없는데 일단 사놨으니까 그거 유니폼 경험치 또 따로 있잖아요.
어, 음, 음,
그거 다 만렙 찍어놓고 또 딴 거 이쁜 거 나오면 또 사입히고. 그리고 또 영화가 개봉이 되면 거기에 맞는 유니폼이 또 만들어져서 미리 나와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 돈지랄하게 만든 거지, 게임이.
어, 그렇구나.
예, 전편 영화에서 입었던 유니폼 입고 싸우는 느낌보다는 이제 개봉할 영화에 나오는 유니폼 입고 싸우는 게 느낌이 틀리니까.
아,
근데 전투력 차이는 크게 안 나거든요. 아예 안 날 때도 있고. 그 그냥 기분 탓으로 그렇게 돼요.
음,
아이고.
음.
야, 형, 내가 그거 하다가 귀찮아서 안 하실 줄 알았는데 계속 하시는구나.
아, 영상 뽑아야 되니까.
제가 분명히 말했어요. 처음에는 좀 뭔가가 신기하고 뭐하고 뭐 재미진 것 같은데 하다 보면 뭔가 재미가 없어져. <laughs> 그냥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하는 거야.
그냥, 그냥 노동 같아.
네. 그 재미가 없거든.
재미없어.
네, 뭐 싸우고 지고 이런 것도 아니고.
아니, 그냥, 하여튼, 그냥 그래.
아이고.